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진주입니다. 오늘도 더 타이트 성형외과 박지혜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기분 좋아지는 미소 <laughs> 네, 원장님을 모셨는데요. 자, 오늘은 좀 이 피부 그리고 미용 쪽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우선 요즘에 다이어트, 동안 이게 제일 화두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처진 피부로 많이들 고민을 하시던데 혹시 처진 피부도 보톡스 시술로 효과가 있을까요?
물론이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약 중에 하나가 보톡스입니다. 정말로.
<laughs> 네.
보톡스는 너무 여러 방면에 쓸 수 있는 무궁무진한 약이고 또 상대적으로 환자분들한테 부작용도 덜해서 시술하는 입장에서도 부담이 덜한 그런 약들이죠. 이제 저희도 이름이 더 타이트 성형외과니까 스킨도 타이트하게 만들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약들이고, 피부에 시술할 경우에는 특히 젊은 층에서는 아주 드라마틱한 효과를 얻을 수 있게 피부가 탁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죠.
네. 네. 그러면은 피부에 한두 군데에 주사를 하는 건가요? 아니면 전반적으로 시술하는 건가요?
실은 이걸 근육을 타겟으로 지정해서 시술할 때는 한두 군데 포인트를 놔도 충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피부의 전체적인 tightening을 원할 때는 우리가 전반적으로 시술이 가해져서 마취크림을 도포하거나 아니면 수면 마취를 하거나 해서 시술들이 진행이 돼야지 이게 통증을 덜 할 수 있는 그런 시술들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어느 정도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었나요, 원장님?
젊은 친구들에 한해서는 이제 연령대가 좀 낮은 분들, 근데 연세들이 많은 분들은 실은 조금 한계가 있어요. 근데 젊은 분들은 이제 모공이 조금 줄고, 그리고 이런 팔자주름이 깊지 않지만 이렇게 고민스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살짝 깊어져가는 그런 느낌들, 그리고 이렇게 심부볼들이 좀 생겨간다, 이런 느낌들이 있을 때 맞으시면 생길 것 같은데 아, 없어졌네?
네. 네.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 그런 시술들이죠.
네. 정말 20, 30대 겨냥인 시술이네요.
그렇죠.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약간 더 연세가 있으신 중장년층에게는 조금 효과가 덜한 건가요?
실은 이미 구조적으로 처진 부분이 있다 그러면 먼저 수술을 하시고 피부에 남아있는 이런 잔주름과 넓은 모공과 피부 결에서 생기는 처짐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또 보톡스로 시술을 하면 병행 시술이 들어갔을 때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죠.
네. 그리고 원장님, 혹시 타이트하게 만들기 위해서 보톡스 시술을 받았는데 그거 외에도 또 다른 효과 기대할 만한 게 있을까요?
타이트해지는 거 이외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모공이 조금 줄어들고 더불어서 피부가 환해지는 느낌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모공도 줄어들고 얼굴도 환해지고, 네, 정말 일석삼조 그런 시술인데요.
네. 네.
이 시술은 과연 얼마나 걸리는 시술인지, 그리고 한 번 받으면 얼마나 있다가 또 시술을 받게 되는지 그런 주기 이런 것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실까요?
보통 시술 시간은 이제 마취크림을 도포하는 시간 제외하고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걸리는 시술들입니다.
굉장히 짧네요.
네, 시술 시간은 짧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이거를 다시 맞고 싶은 느낌, 그 시간은 보통은 3주 제가 권해드리고, 결국은 미용 시술, 미용 수술들은 주관적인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순간, 필요한 정도에 맞춰서 시술 주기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보톡스 시술과 관련해서 미용적인 효과까지 이야기를 잘 들어봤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더타이트 성형외과 박지혜 원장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